제백사십삼 화 왜 자꾸 깝쳐요? 이천십칠 년 계엄령 문건에 대한 사건 다들 기억하시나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고 그해 삼월 헌재에서 인용되면서 결국 박통은 탄핵되고 말았죠. 그 당시 좌익 진영은 기회를 틈타 온갖 루머를 퍼뜨렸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의혹들이 하나씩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지면서 박통도 명예를 회복할 수 있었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박통의 그 당시 루머를 사실로 기억하고 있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오늘은 그런 의혹들 중 하나였던 계엄령 문건 사건에 연루된 전 기무사 간부 세 명에 대해 무죄 처분이 내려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려요. 소강원 전 기무사 참모장과 기우진 전 오처장은 당시 계엄령 검토 사실을 숨기기 위해 허위 공문서를 작성했다는 혐의로 기소됐지만 지난 이십사 일 군사법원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어요. 재판부는 허위 공문서 작성 등과 관련해 제출된 증거만으로 피고인들이 계엄 검토 문건을 은폐하려 했다는 사정을 인정하기 어렵다고 판단했는데요. 징계를 받은 해당 간부들은 그 즉시 불복하여 항고를 했지만 통상 한 달 안에 이뤄지는 징계 항고심은 별다른 설명 없이 미뤄져 오다가 정권이 교체된 최근에서야 진행돼 무혐의로 확정됐다고 전했습니다. 문정부 내에서의 좌빨들 공세가 대부분 이런 식이었죠. 묻지마 의혹 제기를 통해 명확한 근거도 없이 여론전을 펼치고 국민적 공분이 절정에 치닫으면 그 분노에 기름을 붓고 그러다가 이슈가 사라지면 나 몰라라 하고 나중에는 무죄가 나도 국민들은 관심이 없는 방식. 우리 동지 여러분들은 우리가 어렵게 되찾아온 정권이 이런 좌빨들의 공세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한편 해당 사건은 당시 민주당과 군인권센터가 기무사가 작성한 전시계엄 및 합수 업무 수행 방안이라는 여덟 쪽짜리 문건을 공개하면서 시작됐는데요. 쩝쩝이는 이걸 갖고 헌정 중단을 노린 국기문란 사건으로 규정하고 그 즉시 합동수사단을 구성하라고 지시했어요. 그때 하태경이 최종본을 입수했다며 정부 여당과 군인권센터 측이 주장하는 법령 위반 내용이 전부 빠져 있다고 주장하는 등 해당 사건을 쟁점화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내놓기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임 정권이 지시한 합수단은 관련자인 기무사 장교 세 명을 처벌하기에 이르렀고 불과 며칠 전까지도 그 억울함을 감내해야 했던 거예요. 다행히 이번 재판 결과로 명예를 되찾을 수는 있게 되었으나 그 당시 청와대가 하태경이 입수한 최종본의 존재를 알면서도 일부러 다른 문건을 이용해 박통이 쿠데타를 꾸민 것처럼 몰고 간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있었던 바, 정의를 구현해 나가는 윤통이 직접 살펴서라도 이번 사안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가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현재 전임 정권은 그 외에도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북한 어민강제 북송 사건 등을 비롯해 여러 사안에 대해 국가기관의 수사를 받는 중인데요. 국민의힘 일각에서도 당시 계엄 문건 파동이 촉발된 모든 과정에 대한 철저한 진상 규명이 필요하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어요. 윤통의 새 정부가 들어선 지 두 달여 만에 지지율이 어쨌느니 부실 인사가 어쨌느니 말들이 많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윤통이 협의할 건 협의하고 밀어붙일 때는 강하게 밀어붙이는 지금의 모습이 만족스럽습니다. 다만 이런 전임 정권에 관련한 문제에 대해서는 관련자들에 한해 엄격하게 처벌하여 정국을 헤쳐나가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정치계의 다툼으로 인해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된 국민들이 어쩌면 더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법적 질서를 바로 잡아달라는 국민의 메시지를 통해 당선된 윤통인 만큼 어떠한 반대 세력이 있더라도 절대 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좌파 여러분, 뭘 그렇게 감추고 싶어서 저러나 싶었는데 들여다보니 바로 알겠네요. 새카만 구더기를 감추고 싶었겠지만 여러분들의 영원한 숙제, 좌빨들은 무능하잖아요. 반면 엘리트 특수통으로 체제를 꾸린 윤통의 내각과 검찰은 이제 그들의 발목을 잡는 모래주머니도 벗었겠다. 쥐잡듯이 뒤져볼 겁니다. 취임한 지 두 달 만에 비리 정황이 이렇게 득실거리는데 여러분들만의 대통령 글 올린 것 좀 보세요. 지금 우리는 성공하고 있을까요? 성공이야 각자의 가치관에 따라 판단이 다르겠지만 너만큼 실패하겠니 시발아. 협력적 의사소통 능력이라니 세상에. 세상 모든 사람들이 소통을 이야기할 순 있어도 저 새끼만큼은 입 쳐닫고 있어야 하지 않나요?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답니다. 한 가정의 가장으로 하여금 월북자라는 누명을 쓰게 하고 자유대한민국에 오겠다는 북한 주민을 도로 돌려보내고 군장교의 명예를 더럽히는 일에까지 권력을 이용했으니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는 말이 성립하려면 너는 지금이라도 당장 되져야겠. 한번 물어봅시다. 잊혀지고 싶다면서 왜 자꾸 깝쳐요?